사례자님, 뭐랄까 내가 진짜 형 같아서, 어?
예, 예.
형과 내가 어려요.
아, 그래요. 예.
어, 형 같아서 해주는 말인데 형 정신병 있는 것 같아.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
아,
너 천하 대신 할머니, 취하 대신 할머니가. 근데 김씨에도 우리 사례자님아, 천조상이 내려보고 만조상이 점을 쳐보면 우리 김씨에도 대주가 타고 태어나실 적에 본인이 엄마 자궁 밖으로 나올 때 백팔 년주를 목에 걸고 태어났어.
예, 예. 예.
본인이. 그러니 공을 많이 들이고 살아야 되는 사주팔자야. 남자지만 너무 여자같이 섬세한 면도 있고 본인이 화려한 면이 많어.
예. 예.
사주가. 그리고 진짜 미안한데 본인이 점집은 다녀보셨어?
아, 예. 다녀왔죠.
점 보러 가봤어?
예, 예, 예.
당신은 신, 신의 가물이 조금 많어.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어? 그런 소리만 많이 들었어?
<laughs> 음, 근데 이제 제가 오늘 온 이유도 어떤, 근데 이제 팔자가 무당 팔자라는 거예요.
응, 응, 응,
무당 팔자인데 이제 궁금한 게 뭐냐면 어떤 분은 타로 사주를 하래요.
응,
하라고 어떤 분은 아예 하면 안 된대, 지금 상황에서.
응, 응, 응,
그게 좀 그것도 헷갈려. 오늘 첫 번째 온 이유가 그 헷갈리고.
응, 응, 응.
그래서 지금 어떤 솔직히 여기 저 유명한 김법사라고 또 있더라고요. 아, 그, 아, 그건 무속인 아닌데 그분은 그러지 말고 그러니까 절에 다니라고 이걸 누르래요, 신을.
몰라. 응, 응, 응.
이,
신을 누를 것 같으면 나도 무당 안 해.
예.
신을 어떻게 눌러? 신을 누를 것 같으면 내가 무당하고, 무당하고 싶어서 하겠어? 안 하지? 나도?
예, 그 하신 분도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 막, 음,
신은 누를 수가 없는 거야. 옛말에 장독대에 숨어도 신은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 그랬어.
예,
근데 지금 우리 사례자님을 보니까 사주팔자가 깡통이야.
예, 예,
예. 소리만 요란스럽게 살았어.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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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지금 사주를 보니. 그리고 사례자님 보니까 고지식한 면도 있어.
예.
본인이 내 주관 내 주장이 너무 또렷해. 사실상 남 말을 안 들어야 돼. 본인이 my way야. 어? 내 갈 길 내가 가고 내 살 길 내가 간다라는 사주팔자지, 이 팔자가 절대 누군가의 말을 듣고 움직이는 사주가 아니야.
예, 좀 친가 쪽에 고집이 좀 많다 그러더라고, 아버님들이 특히. 예.
음, 음, 음. 그러기 때문에 우리 지금 사례자님이 내 점사로는 본인이 많이 힘들게 살지 않을까. 본인이 금전도 풍파고 인간에도 풍파가 많이 쳐.
어. 그래서 궁금하신 건 지금 본인이 신기가 있어서 신을 받아야 될까 말아야 될까로 오신 거야?
근데 저 어디 딴 데 가봤는데 딴 데는 그 정도는 아니다 그러더라고.
음,
그 정도는 아니다.
음, 음, 음,
예, 그 정도는 아니고 그냥 구다고 뭐 절에 가서 누르면 될 것 같다.
음, 음, 음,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타로 사주로 해서 떼어라.
음, 음.
그런 분도 있더라고.
타로로 돼서 할 것 같으면 하라 그러겠는데 본인은 못해.
어.
본인은 기술, 무슨 일 하세요 지금?
지금 음식 서비스 좀, 예, 예, 음식 만들고, 예.
음식 서비스업이 뭐야?
뭐 주방에 주방에서 하고.
아, 주방에서 일해? 어, 그쪽으로 해서 잘 풀어 먹어.
아,
어, 그게 맞지? 본인이 우리처럼 바, 한복 입고 방어부채 들고 누구 전 봐주고 살 사주는 아니야.
아,
어, 그렇다고 해서 또 타로로 간다고 하더라도 타로도 상담업이야.
그렇죠.
응? 그것도 어느 정도 영빨이 있어야 기륭화복도 얘기를 하고 타로카드를 보면 뭐라 뭐라 궁시렁궁시렁 얘기라도 나와야 되잖아. 근데 우리 사례자님을 보니까 그럴 사람은 못 돼.
어,
그 그릇이 아니야.
음.
그러니까 지금 주방 쪽에 일을 하신다니까 주방 쪽에 그것도 기술이야. 요리를 해서 풀어먹고 살아.
근데 어떤 분들은 이게 막 그러니까 잡신들이 있어갖고 막 그 직장인이나 뭐 스타, 일하는데 그걸 방해를 한다 그러더라고.
응. 응. 아니 근데 너무 그쪽으로만 치우쳐 있어. 지금 사례자도.
어, 어,
전 보러 오신 본인도 너무 무당 쪽에 이렇게 치우쳐서 그렇게 관심을 좀 많이 있다고.
어, 음,
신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아니면 아우 내가 진짜 되는 일도 없고 팔자가 무당 팔자라는데 이러면서 너무 이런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
음,
그러니까 그거를 없애야 돼. 어디까지나 사주는 사주고 팔자는 팔자야.
와,
응? 응. 그리고 막마디로 신기 없는 사람 어디 있겠어. 누구나 신가물은 있는데 그 중에서 완전 레드, 빨간색이다. 사례자가 빨간색이다 하면 신받으라 하겠어.
음,
근데 이거는 연핑크야.
연핑,
빨강도 아니고 분홍도 아니야.
음,
그냥 연한 핑크 정도야. 그러기에 해먹으라 소리가 안 나와.
음,
어, 무업으로, 응? 타로나 뭐나 이쪽으로 해먹을 사람이 절대 아니다.
음. 걱정 안 해도 되겠을까요? 앞으로? <laughs> 근데 이렇게 기도 이렇게 하는 건 하면 그래도 많이 도움이 되나요?
뭘 앞으로 뭘 걱정. 음. 도움은 되죠. 왜냐면 본인이 내가 아까 전에 초반에 얘기했잖아. 공들이고 살아야 되고 백팔 염주를 목에 걸고 태어났다, 났다라고 했잖아.
근데 그건 그, 그 뜻이 뭐 기도하고 살아야 된다.
음, 빌고 살아야 된다.
아,
음. 부탁 좀 할게.
예.
아예 관심 좀 꺼.
아,
어? 난 무당이 될 사, 사람이다. 이런 생각도 자체도 하지 마. 어? 본인이 이거를 너무 근데 뭐랄까 너무 연관을 지고 있다 그래야 되나?
응? 내가 오늘 무슨 꿈을 꿨어. 그러면 그거 다 무슨 어? 이건 내가 진짜 신받아야 되는 꿈인가 보다. 그리고 뭔가 다 그냥 어? 뭐 테레비에 번호를 봤어. 아, 그럼 저건 로또 번호다.
아,
어? 뭔가 본인이 연관을 계속 질려 그래. 신이랑. 응? 그게 너무 보여. 그렇게 하지 말래. 응? 그 약속할 수 있어?
아, 예.
그럼. 그리고 지금 직업으로 잘 해먹고 살아봐요.
아, 진짜 염려 안 해도 될까요?
괜찮아.
<laughs>
아유, 안 해도 돼. 음. 너무 이런 쪽으로 저거 하지 마.
옛날에가 제가 솔직히 이제 어렸을 때 엄마 따라 천주교 많이 다녔어요.
음.
그리고 뭐 다 근데 다니다 말다가 엄마랑 독실하게 다녔는데 또 다니다가 말다가 <laughs> 또 이제 또 절에 잠깐 이제 좀 다니다 말다. 모르겠어. 그래서 뭐 이게 뭐 연장이 되지 않나 뭐 놀러와갖고 그냥 모르 연관을 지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사례자님, 뭐랄까, 내가 진짜 형 같아서, 어?
예, 예.
형 같, 내가 어려요.
아, 그래요. 예.
어, 형 같아서 해주는 말인데 형 정신병 있는 것 같아. 이렇게 <laughs> 말해주고 싶어.
아,
성격이 약간 집착이든 집요든, 어?
예. 아,
그런 면 있지 않아?
집착 집요.
어?
고집 고집.
어. 있지 않냐고.
뭐 고집 세단 말을 많이 들어요.
아니, 근데 뭐랄까, 남들은 다 yes 하는데 <laughs> 아니요 하는 사람은 본인이야. 사주가 그래. 근데 음 약간 왜 이런 끼라는 것도 여러 가지에 속해요.
그 사주가요. 어,
신끼, 새끼, 똘끼, 뭐 술 먹는 술끼, 어?
예. 아, 그렇죠.
뭐 음악하는, 뭐 노래하는 끼. 끼는 여러 가지잖아.
예,
어머, 쟤 끼 좀 봐.
예.
어머, 쟤 끼 많다. 이런 소리가 왜 있겠어, 그지? 근데 형은 신끼가 있는 게 아니야. 신의, 신이 지금 다 사례자 뒤에 와 있어 보이지가 않는다니까. 아무도 없어.
어,
근데 연관을 너무 많이 지었어.
어.
그래서 이게 약간 진짜 <laughs> 정신병으로 와, 오지 않을까. 이젠 너무 그쪽으로 이제 망상병이지. 너무 많이 생각하다 보니 어, 피해망상처럼 음, 그러지 않을까 싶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오늘 나랑 상담한 이후로는 신에 대한 건 아예 관심 자체를 끄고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까를 더 신경을 많이 썼으면 좋겠어.
아휴, 음.
뭘 아이고야.
예.
잘 살고 못 사는 거 뭐 있어? 어? 어떻게 하면 잘 사는 거고 어떻게 하면 못 사는 거야? 안 그래? 밥 먹고 오줌 싸고 똥 싸고 똑같지. 어? 그 속에 행복을 찾고 그렇게 좀 사셔. 행복하게 좀, 어? 운동도 좀 하고. 응?
뭐 신의 방해는 없고.
아유, 절대 없어. 없어.
다행이다. 진짜 한 달에 한 번 와도 돼요?
음, 와서 절하고.
<laughs> 아니, 저 솔직히 이제 올 때 칼도령이 유튜브 보니까 막 카리스마가 대단하시더라고.
음, 음.
근데 오늘 이렇게 친절히 상담해 주니까.
뭘 친절해. 친절, 이거 보통이랑 똑같아.
예. 아, 근데 하도 사례자들이 기가 막힌 사람들이 별의별 사람들.
당신도 기가 막혀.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이살일자야. 몰라. 계속 우리 할머니가 그래.
그래요?
우리 할머니가 너 너무 신적으로 연관짓지 마라.
아, 그래요?
너 신신신신신신신신 노래를 부르고 산다 너 임마.
어.
이래 할머니가.
아, 그래, 할머니, 할머니가.
응.
아,
너 너무 신적으로 저가지 마. 무슨 너 무슨 진짜 신천지야.
예.
무슨 뭐, 어?
어.
미쳤어? 무슨?
막 그래, 할머니가.
그래, 무슨 어느 사이비 종교 이단 종교에 빠진 사람 마냥 너무 그런 것 같아.
어.
응? 앵간하게 진짜로 보이고 들리고 뭔가 이렇게 느껴진다 그러면은 이해라도 하겠어. 근데 들리는 게 있어, 보이는 게 있어. 응? 어휴, 웬만한 사람이 무당하냐? 웬만한 연예인은 아무나 해? 그럼 대, 대한민국 다 연예인이지?
아, <laughs> 예.
안 그래? 아유, 무당도 아무나 해?
음.
뭐 들고 뛰고 무당이야? 그러니까 마음 좀 잡어.
음.
진짜. 그 약속해.
예.
절대 무당 쪽에 타로든 무당이든 연관 짓지 마.
예.
말은 예예예 하고 또 그럴 거지?
아, <laughs>
아이고 보인다. 수, 숭구리 당당아.
어.
응?
한 달에 한 번. 네, 가보겠습니다.
그래요.
예.
열심히 살고 좋은 일로 해서 다시 와.
예. 예, 예.
알았죠?
예.
그래요.
다음에 돈 내고 볼게요. <laughs> 예.
그러세요. 들어가세요.